이따 봐야지. 안녕. 아, 잘했으면 좋겠다. 아,
저 플로리다잖아.
그래. 그러니까 찍지. 우리 플로리다 어디 있나? 하하하. 핑크색이 지금 이게 줌이 몇 배가 되지? 오. 아, 잘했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잘했으면 좋겠네. 들어가나? 아직 안 들어가지. 우리 플로리다 80배 넘었네? <laughs> <laughs> 플로리다 들어가니? 아직 안, 아니야, 아직 안 들어갔어.
들어갔어, 이미. 아, 이제 들어가는구나.
이제 들어갔잖아. 아, 잘해라. 아, 좀 잘해야 될 텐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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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, 나왔어.
플로리다
어, 멋있어, 멋있어. 제발 잘해라. <laughs> 잘했으면 좋겠다. 제발. 제발 힘내라. 멋있어. 아우, 너무 힘들게 뛸 필요는 없지 않을까? 나중에 와야 되는데. 무슨 말 좀 해봐. <laughs> 왜 또 우리 말을.
플로리다 파워 앞에 있잖아.
그러니까 굳이 너무 앞에 있어야 되나? 힘들면 어떡해, 나중에. 아직 많이 남았는데. 아, 플로리다 진짜 잘해야 될 텐데.
진짜 플로리다 파워 앞으로 쭉.
아니, 이게 너무 많이 나올 필요는 없지 않을까? 아, 이제 곧 오나? 언제 오지? 힘이 빠지면 안 될 텐데. 오니?
어? 2번 앞으로 나와.
애들 오니? 아니야, 너무 빨리 오면 좋은 게 뭐니? 온다, 온다, 애들 온다. 애들 온다. 아, 어딨어? 핑크색 어딨어?
세 번째인데?
뭐? 세 번째? 아, 플로리다, 제발! 플로리다! 아, 플로리다! 제발! 3등해!
3등 한 거 같은데?
제발!
3등 한 거 같은데? 어.
3등 했어!
한 거 같은데?
중요한 건 얘가 우리 말도 아니라는 거지. 어떡해. 야, 몇 등 한 거 같아? 3등 아니면 4등 아닐까?
3등 한 거 같은데 다시 봐야 되겠는데?
Oh my God. 아, 겁봐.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 했지.
이럴 수가.
내가 그러니까 플로리다한테 응원의 의미에서 막건 좀 사라 했지?
씨.
야, 타타타 봐봐, 준아 봐봐. 우리 플로리다 몇 등으로 왔어? 아, 제발! 아, 겁봐!
야, 3등 하자.
내가 잘한다 했지. 진짜 어떡하지? 하마대에 갈 수도 없잖아. 완전 축하하네. 세상에. 아, 어떡해, 어떡해. 하마대 쪽에 좀 구경하러 가볼까?
어, 가보자. 어.
플로리다 축하해! 아, 진짜 잘했네.
라온이란 말이 정말 좋긴 좋구나.
감사합니다.